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 난조 아흠문견 득수지 원해 열애 진실의 나무 대왕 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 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 광불 화엄경.
화장세계품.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청정광 변조니라. 무진한 보배구름 마니왕으로서 세계가 되고 가지가지 향 불꽃 연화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그 형상이 마치 거북 껍질 형상과 같은지라. 뚜렷한 광명 마니바퀴 전당구름으로 그 위에 덮이고 열여섯 불찰 미진수 세계가 겹겹으로 둘러 에워싸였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일 공덕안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장엄 곧집이라. 일체 중생의 형용 마니왕으로서 세계가 되고 광명장 마니왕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그 형용이 여덟 오통이라. 일체 윤희산 보장엄 꽃 나무 그물로서 그 위에 덮이고 열일곱 불찰 미진수 세계가 겹겹으로 에워싸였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무애지 광명변조 십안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미진이라. 일체 기묘한 형상 장엄으로 세계가 되고 묻 묘한 꽃 사자좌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그 형상이 구슬 명락과 같은지라. 일체 보배 향마니왕 원광구름으로서 그 위에 덮이고 열여덟 불찰 미진수 세계가 겹겹으로 에워싸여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무량방편 최상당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청정광 보조니라. 다함이 없는 보배 구름을 출생하는 마니왕으로서 세계가 되고 한량없는 색, 향, 불꽃, 수미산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그 형상이 마치 보배꽃이 둘리어 피었음과 같으며 가히 없는 빛, 광명, 마니왕, 제천구름이 그 위에 덮이고 열아홉 불찰 미진수 세계가 겹겹으로 에워싸였으니 부처님 명호는 보조법계 허공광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보배 불꽃이 넓은 광명 일월보배로서 세계가 되고 일체 제천 형상 마니왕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그 형상이 마치 보배 장엄거리와 같은지라. 일체 보배옥과 깃대 구름과 마니 등불 곧집 그물로서 그 위에 덮이고 스물 불찰 미진수 세계가 겹겹으로 에워싸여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복덕상광명이니라. 모든 불자야, 이 시방에 두루 비춰 치성한 보배광명 세계 종자에 이와 같은 불가설 불찰 미진수 광대한 세계가 있어 의지하여 머무른 바 각각이며 형상이 각각이며 체성이 각각이며 방편이 각각이며 향하여 들어감이 각각이며 장엄이 각각이며 문제가 각각이며 차별 없는 것이 각각이며 부처님 실력의 가지력이 각각인 것들이 겹겹으로 에워싸였으면 쌓였으니 이른바 굴러 돌아가는 형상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강물과 호수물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니라. 또한 수레바퀴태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제사하는 단 쌓은 형상으로 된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나무 수풀 형상으로 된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수와 관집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아름다운 옥깃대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넓게 모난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태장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연화 형상 세계가 열 불찰 미진수며 카르까 과실형상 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가지가지의 중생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부처님 형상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원만한 광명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구름 형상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그물 형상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며 대문 형상세계가 열불찰 미진수니 이와 같은 불가설 불찰 미진수가 있느니라.
이 낱낱 세계가 각각 열불찰 미진수 광대한 세계가 있어 겹겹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 모든 세계의 낱낱으로 다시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미진수 세계로 권속을 삼느니라. 이와 같이 말한 일체 세계가 다 이 가장 중앙에 있는 무변한 묘한 꽃 광명 향물 바다에 있고 둘러 에워싸인 세계는 이 향물 하수 가운데에 있느니라. 이때에 보현보살이 다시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불자야, 이 가히 없는 묘한 꽃 광명 향물 바다 동편 다음에 향물 바다가 있으니 이름이 이구염장이요 큰 연꽃이 났으니 이름이 일체향 마니왕 묘한 장엄이니라. 세계 종자가 있어 그 위에 머무르니 이름이 변조찰선이니 보살행의 사자소리로서 본체가 되니라. 이 가운데 가장 하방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궁전장엄이니라. 그 형상이 네모이고 일체 보배장엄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연꽃 광명 그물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에워싸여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미간 광변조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덕화장이니라. 그 형상이 두루 둥글어 일체 보배꽃 수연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진주 깃대 사자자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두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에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무변 법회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선변화 묘향윤이니라.
형상은 금강 같고 일체 법의 장엄방울과 그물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가지가지 장엄한 원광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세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공덕상 광명보조라 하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색광명이니라. 그 형상이 마치 마니 보배바퀴와 같으니 가히 없는 보배 및 향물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고 넓게 밝은 광명 진주 누각 구름이 그 위에 덮이, 가득히 덮이고 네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선권속 출흥변조라 하시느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선계분이라. 형상이 연꽃 같고 금강 향물 바다를 의지하여 머무르니 티끌을 여인 광명 향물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다섯 불찰 미진수 세계를 둘러 애웠으니 부처님 명호는 법휘 무진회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시리화광륜이니라. 그 형상이 샛불 형상이니 일체 견고한 보배 장엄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보살이 마니보배 화관 광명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었으며 여섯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 넓은 광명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연꽃 장엄이라. 행상이 반달과 같으니 일체 연꽃 장엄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일체 보배 연꽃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였으며 일곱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공덕화 청정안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무구장엄장이라. 그 행상이 마치 보배 등불이 행렬로 벌린 것 같으니 보배 불꽃 꽃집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항상 향물을 비추어 가지가지 몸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여덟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 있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해력무능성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모범음이니라. 행상이 만자와 같으니 보배 옷 깃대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일체 꽃 장염 장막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였으며 아홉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 있으며 부처님의 명호는 그 위에 가득함으로 눈이 공중의 청정한 달과 같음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미진수 엄성이니라. 그 행상이 마치 인다라망과 같으니 일체 보배 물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일체 풍악 엄성 보배 일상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였으며 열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금빛 수미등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빛 장엄이니라. 행상이 만자와 같으니 제석의 행상 보배왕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날 강명 꽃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였으며 열하나 불찰 미진수 세계가 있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형조법계 광명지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금빛 묘황광명이라. 그 행상이 마치 강대한 성곽과 같으니 일체 보배 장엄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도량보배 꽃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였으며 열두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 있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보배 등불 넓게 비치는 깃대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두루 비치는 광명바퀴니라. 형상이 꽃을 둘러 놓은 것 같으니 보배옷 두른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부처님 음성 보배왕 누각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여 있으며 열셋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연화 불꽃이 두루 비치심이라. 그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곧짓 장엄이니라. 형상이 사주와 같으니 보배 영락수미산을 의지하여 머물고 보배 불꽃 마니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여 있으며 열넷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다함이 없는 복덕꽃이 피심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거울이 모든 형상을 넓게 나타냄이니라. 그 형상이 마치 아수라 몸과 같으니 금강 연꽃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보배 화관 광명 그림자 구름이 그 위에 덮여 있으며
열다섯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감로음성이시니라. 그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전단향 나무 다리이시니라. 그 형상이 여덟 모퉁이니 금강 전단향 나무 보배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진주꽃 마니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여 있으며 열여섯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가장 승한 법 같음이 없는 지혜이시니라. 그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더러운 때가 없는 광명이라. 그 형상이 마치 향물이 둘러 흐르는 것 같으니 가히 없는 빛 보배 광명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묘한 향 광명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여 있으며 열일곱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 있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두루 비치는 허공 광명 소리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꽃장엄이니라. 그 형상이 돌이키어 둘, 둘리는 형상과 같으니 일체 꽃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일체 풍악 음성을 내는 마니왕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었으며 열여덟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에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넓고 넓게 나타나는 성한 광명이시다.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성한 소리 장엄이니라. 그 형상이 마치 사자의 자리와 같으니 검사자 자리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여러 빛 연꽃 꽃집 사라 사자 자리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었으며 열아홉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에웠으니 부처님의 명호는 가없는 공덕을 일컬은 넓은 광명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높고 수승한 등촉이니라. 형상이 부처님 손바닥 같으니 보배 의복 향 깃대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날바퀴 넓게 비치는 보배왕 누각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스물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넓게 비치는 허공등불이니라. 모든 불자야, 이 더러운 때가 없는 불꽃 꽃집 향물바다 남편의 다음으로 향물바다가 있으니 이름이 다함이 없는 광명바퀴요 세계의 종자 이름은 부처님 깃대 일체 부처님 공덕 바다 음성으로서 체가 되느니라. 이 중앙 가장 하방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사랑하여 보는 꽃이니라. 형상이 보배바퀴와 같으니 많이 나무꽃집 보배왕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보살의 형용을 허하여 나타나는 보배꽃집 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었으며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순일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연꽃 광명환희 얼굴이시니라. 이 위로.
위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음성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수미보배 등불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북보매 광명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음성 깃대니라. 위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향곡집 금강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광명음성이니라. 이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깨끗하고 묘한 소리요 부처님의 명호는 가장 승한 전직령이니라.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연꽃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범성구름 우레 소리니라. 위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안락을 주는 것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큰 이름을 칭송하는 지혜 등불이니라. 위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더러운 때가 없는 그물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사자광명 공덕 바다니라. 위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꽃수풀 깃대 두루 비치는 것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큰 지혜 연꽃 광명이니라. 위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한량없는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넓은 눈 법계 깃대니라. 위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넓은 광명 보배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수승한 지혜 큰 장사 주인이니라. 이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꽃왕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달 광명 깃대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더러운 때가 없는 곧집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히 깨치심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광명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 지혜 허공 등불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영락을 출생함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모든 법을 복받아 형상광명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바퀴로 두른 덮은 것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 염착심을 조복받아 환희케 하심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꽃 깃대요 부처님의 명호는 광박한 공덕 소리가 소리 큰 명칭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한량없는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평등한 지혜 광명 공덕 바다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다음이 없는 광명 장엄 깃대요 형상이 연꽃 같으니 일체 보배 그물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연꽃 광명 마니 그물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고 스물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수늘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 청정한 광명이니라. 모든 불자야 다 다음 이 다음이 없는 광명바퀴 향물바다 오른편에 돌아서 다음으로 향물바다가 있으니 이름이 금강보배 불꽃빛이요 세계종자 이름은 부처님 광명 장엄굿집이니라. 일체 여래의 이름과 음성으로서 체가 되니라. 이 가운데 가장 하방에, 하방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불빛 연꽃이요 그 형상이 많이 마치 마니빛 부처님 눈썹 사이로 백호상과 같으니 일체 보배 빛 물이 돌아서 흐르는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고 일체 장엄 누각구름이 그 위에 가득히 덮이었으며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 애워서 수늘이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티끌 때가 없는 보배 광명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광명 불꽃 곧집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걸림없는 자재한 광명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 바퀴 묘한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 보배 광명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전단나무 꽃 깃대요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한 지혜 광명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부처님 세계 묘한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광대 환희한 소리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광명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 자재한 지혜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가 없는 형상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걸림없는 지혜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불꽃 구름 깃대요 부처님의 명호는 태전치 않는 법률을 연설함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뭇 보배 장엄 청정한 바퀴요 부처님의 명호는 티끌때를 여인 꽃 광명이니라. 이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넓고 커서 일체 번뇌를 벗어난 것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걸림이 없는 지혜 날 밝은 눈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한 장엄 금강자리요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 지혜 큰 광명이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지혜 넓은 장엄이요 부처님의 명호는 지혜 횃불 광명왕이니라.
일차공덕구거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강경공덕 수승의 무면승복 개배야 호원지익 제유정 소광무량 광불찰 시방삼세 일체불 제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바라밀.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시오.